여러분, 안녕하십니까? 오늘은 육십 대를 위한 특급 정보를 준비했습니다. 바로 육십 대가 가장 가고 싶어하는 여행지 TOP 십. 지금부터 저와 함께 꿈과 낭만이 가득한 여행 버킷리스트를 채워볼까요? 십 위는 바로 설렘 가득 유럽 여행입니다. 육십 대에게 유럽은 왠지 모르게 로망이잖아요. 파리의 에펠탑 앞에서 인생샷을 찍고 로마의 콜로세움 앞에서 감탄사를 연발하는 상상을 해보세요. 아, 생각만 해도 심장이 바운스 바운스. 유럽 여행은 잊지 못할 추억을 선사할 거예요. 구 위는 싱그러움이 가득한 제주도입니다. 푸른 바다, 귤밭, 오름까지 제주는 그야말로 힐링 그 자체. 맛있는 음식 먹고 예쁜 카페에서 사진 찍고 여유롭게 휴식을 취하며 진정한 행복을 느껴보세요. 제주도의 매력에 푹 빠지실 거예요. 팔 위는 역사와 문화를 만끽하는 경주입니다. 신라 천년의 역사를 간직한 경주는 볼거리가 정말 많죠. 불국사, 석굴암, 첨성대 등 유적지를 거닐며 역사 속으로 시간 여행을 떠나보세요. 마치 타임머신을 탄 듯한 기분을 느낄 수 있을 거예요. 칠 위는 자연 속 힐링, 강원도입니다. 울창한 숲, 맑은 계곡, 시원한 바람까지. 강원도는 자연이 주는 선물을 만끽할 수 있는 곳이죠. 특히 평창이나 강릉 같은 곳은 아름다운 풍경 속에서 힐링하기에 최고예요. 스트레스는 저 멀리 안드로메다로. 육 위는 낭만 가득 일본 여행입니다. 가까운 이웃나라 일본은 육십 대에게 인기 만점 여행지죠. 벚꽃 아래서 돗자리 펴고 도시락 먹는 상상 안 해보셨나요? 일본의 맛있는 음식도 빼놓을 수 없죠. 스시, 라멘, 우동아, 생각만 해도 침이 꼴깍. 오 위는 미지의 세계로 동남아 여행입니다. 태국, 베트남, 필리핀 등 동남아는 저렴한 물가와 다양한 볼거리로 육십 대 여행객들의 사랑을 듬뿍 받고 있어요. 아름다운 해변에서 여유를 즐기고 맛있는 음식도 마음껏 드셔보세요. 사 위는 알뜰살뜰 국내 섬 여행입니다. 울릉도, 백령도, 거제도 등 아름다운 섬들이 많죠. 특히 배를 타고 섬에 들어가는 설렘이란 섬 특유의 풍경과 맛있는 음식은 덤. 국내 섬 여행은 가성비 갑 여행이라고 할 수 있죠. 삼 위는 가슴 뛰는 모험, 미국 캐나다 여행입니다. 광활한 대륙을 가로지르며 짜릿한 경험을 할 수 있는 곳이죠. 웅장한 자연 풍경 앞에서 인생샷을 남기고 다양한 문화를 체험하며 잊지 못할 추억을 만들어 보세요.
이 위는 럭셔리 휴양, 몰디브 발리입니다. 아름다운 바다, 럭셔리한 리조트, 힐링 그 자체. 몰디브나 발리에서 잊지 못할 휴가를 보내세요. 모든 걱정을 잊고 오롯이 휴식에 집중할 수 있을 거예요. 대망의 일 위는 가족과 함께하는 여행입니다. 가족과 함께하는 여행만큼 소중한 게 또 있을까요? 사랑하는 가족과 함께 여행하며 잊지 못할 추억을 만들고 서로에게 더 깊은 사랑을 느껴보세요. 행복은 바로 눈앞에 있답니다. 자, 어떠셨나요? 육십 대 여행 가고 싶은 곳 TOP 십. 여러분의 여행 버킷리스트에 이 중에서 가고 싶은 곳이 있으신가요? 오늘 소개해드린 곳들을 참고해서 멋진 여행 계획을 세워보세요. 그럼 모두 즐거운 여행 되세요. 안녕.